자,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종목은 신풍제약인데, 신풍제약과 관련해서는 얼마 전에도 분석 혹은 추천으로 이제 말씀을 여러 차례 드린 바가 있었던 종목입니다. 기존 추세를 감안할 때 우상향세가 이어지는 것 당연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현재 시장 이슈라고는 코로나뿐이 없기 때문이죠. 지금 상황에서 뭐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가 대세를 이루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각종 바이오, 물론 코로나 관련 바이오는 뜨고 있습니다만 개별적인 바이오 이런 종목도 갈 여건이 못 되는 상황이고요. 뭐 AR, VR, 뭐 메타버스 이런 이슈들이 지금 다 주춤하는 상황이죠. 이런 속에서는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결국에 지금 바지가랑이를 붙잡는 섹터, 결국에는 코로나라는 이 테마 관련 내용은 갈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보통 때 같으면 이게 2차, 3차로 튀어오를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시장은 시장 여건도 그렇게 좋다라고 할 수가 없고요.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도 딱히 없기 때문에 여기에 더 아무래도 관심이 더 집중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린 건데, 신풍제약이 오늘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자 나왔고 저희가 오늘 이제 차익도 하기도 했는데 오늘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죠. 해서 저희가 기본 차익은 이미 나온 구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들어가는 건 적절치 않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분은 지금 코로나라는 거 이거 한 가지뿐이 없다. 이게 조만간 28만 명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죠. 다시금 재유행을 하고 뭐 BA5 변이 같은 경우, 켄타우로스 변이 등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더 많이 퍼질 수밖에 없다. 다만 이 코로나와 관련해 가지고는 증상이 더 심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확산 속도만 좀 빠른 그런 유행이 될 것 같은데, 많은 분들께서 코로나를 겪다 보니까 경각심이 좀 둔해지고 있는 건 사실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신풍제약만한 지금 종목이 없다라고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 슈팅이 나올 여지는 충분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저희가 기본 차익을 하기에는 크게 부담스럽지 않기 때문에 35,000 이하 매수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 3% 최소 목표 잡습니다. 비중 소량 접근으로 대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많이 밀린 것도 맞기 때문에 비중을 적게 드리는 이유는 밀렸을 때 담아가시라 라는 의견도 저번에도 드렸는데 이번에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이제 알로이스입니다. 알로이스는 넷플릭스 관련주로 오늘 급등 흐름을 좀 이어왔던 종목입니다. 간략히 말씀드리면 넷플릭스가 저번 실적 발표에는 당장의 실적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이던스, 미래의 수치가 안 좋을 수 있다 라는 이유로 넷플릭스의 주가가 대폭락을 했습니다. 근데 이 가이던스보다 지금 살짝 좋다 라는 이야기로 주가가 회복을 했죠. 이게 참 아이러니컬한 이슈인데요. 이전에는 가이던스, 미래에 대한 전망이 안 좋다는 이유로 엄청 빼놓고 이게 구독자가 200만 명 뭐 감소한다라고 했는데 결과론적으로 100만 명뿐이 감소를 안 했다고 오르는 아이러니컬한 상황인 거죠. 근데 어쨌든 알로이스도 관련 이슈를 지금 받아들인 모습이고 바닥권 U자 turnaround를 이어가고 있고요. 22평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 깔끔하게 이어졌습니다. 좌변과 우변의 대칭성을 보이고 있고요. 이로 인해서 미러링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패턴과 이 패턴의 유사함인데 다만 이제 현재 흐름은 이 기존 패턴을 이제 벗어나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risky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기존 저항을 돌파했기 때문에 기대감이 있는 반면 또 한편으로는 신추세를 형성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있어서 많이 추천은 드리지 못할 것 같고요. 2315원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 3% 최소 목표 잡고 가시고 비중은 굉장히 적은 소량으로 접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밀렸을 때 담아가시는 그 부분까지 고려한 비중 조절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추천으로 뵙겠습니다.